일단 1차 함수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A가 의미하는 게 뭔지는 알아? 얘가 의미하는 거. 잘 모르지?
Q
맞아요. 기울기, 기울기. 얘 기울기라고 하는데 얘가 양수일 때가 있고 얘가 음수일 때가 있어. 얘가 양수라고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면 얘는 원점을 지나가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근데 얘가 음수가 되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자, 그럼 이게 왜 그렇게 되는데, 이 기울기라고 하는 게 사실은 1차 함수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절편들, x절편, y절편. 사실 그렇게만 알면 1차 함수 구하는 거는 대부분 다 풀려요. 세 가지 같다가. 그러니까 기울기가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한 거지. 자, 기울기가 양수라는 얘기는 기울기의 정의가 뭔지는 알아요? 잘 몰라요.
X 증가분의 Y 증가는
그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얘 갖다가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이만큼을 움직였어, X축으로. 근데 이만큼 그동안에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야. 그럼 나는 오르막길을 가게 되겠지. 그럼 기울기가 양수가 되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0,0에서 출발했는데 얘가 뭐 4,4야. 그럼 4만큼 가는 동안에 4만큼 갔으니까 x의 증가량이 4 빼기 0분의 4 빼기 0. 그래서 4분의 4 돼서 기울기 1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에 이만큼 움직였다고 해보자. 3만큼 가는 동안에 너를 3만큼 이렇게 갔어. 근데 얘가 지금 0,0이고 너는 3,-3이 된다는 거죠. X가 3만큼 움직이는 동안에 y의 값은 마이너스 3만큼 내려온 거잖아. 그러니까 너는 3분의 마이너스 3 돼서 마이너스 1이 되더라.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음수가 나온 이유는 결국에는 y가 내려가서야. 기울기가 양수가 되는 이유는 y가 올라가서야. X는 항상 똑같아. 플러스야, 항상.
그러니까 그 y의 증가량이 부호를 결정한다라고 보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의 크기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면 y는 2x를 그려보면은 아까는 1일 때는 1이 나오잖아. 근데 y는 2x를 잡으면 1일 때 2가 나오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니까 기울기가 더 커졌지. 자, y는 마이너스 x인데 y는 마이너스 2x를 그려보면은 넌 1일 때 마이너스 1이었는데 y는 마이너스 2x를 그려보게 되면 1일 때 마이너스 2를 잡게 돼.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게 된다는 거죠. 이쪽에다가 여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y는 마이너스 2x. 그럼 마이너스 2가 커, 마이너스 1이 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더 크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니까 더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 그럼 이 두 개를 합쳐서 보면은 직선들이 원점을 지나가면서 막 이렇게 있다 이거야. 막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얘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수록 기울기는 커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는 거야. 이러면 되게 편해. 기울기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물론 이런 말도 있지. 배우면 절대값 a가 커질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이런 것도 있지. 그죠? 예를 들어서 뭐 10, 마이너스 10. 그러면 y축에 가깝겠지, 두 개가. 그래서 누가 더 y축에 가깝냐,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간 요거 a가 커질수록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이렇게 정리해볼까요? A가 커질수록 직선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1차 함수에서 기울기 비교하는 거는 우리가 다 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1학년 때 내용이야. 자, 근데 요 기울기를 갖다 표현하는 것 중에서 약간 조금 어려운 게 있어. 자, 뭐냐면 표현 방식이 우리가 함수를 볼 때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보기도 한다는 것도 아나? 그럼 예를 들어서 y는 2x가 fx는 2x랑 같은 거잖아. 그럼 내가 1,2를 지나가는 거 맞지? 1 들어가면 2 되는 거니까. 그럼 얘를 표현을 할 때 1 들어가면 f1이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2 대신에 f1을 이렇게 쓸 수도 있겠다는 거야.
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 표현을 익혀야 돼. 왜냐면 나중에 중학교 3학년이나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 표현을 훨씬 많이 쓰거든, 얘보다는. 그러니까 여기에 익숙해져야 돼, 이 표현 자체. 그럼 뭐냐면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4잖아. 그럼 2를 집어넣으면 F2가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 내가 기울기를 따져보잖아. 그러면 2 마이너스 1분의 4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1분의 2 돼서 2가 되는 거 맞지, 기울기. 그럼 이것도 똑같이 할 수 있겠다는 거야. 2 마이너스 1분의 F2 마이너스 F1. 요거 규칙 혹시 보이나? 2, 2, 1, 1. 1일 때 y값, 2일 때 y값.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 때까지 쓰이는 표현이야, 이 표현 자체가. 그럼 이것도 얼마가 되냐면 결국엔 너가 4가 되고 너가 2가 될 거니까 너도 1분의 2가 돼서 너도 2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으면 애들이 되게 힘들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아니면 직접 얘를 대입을 해보겠지. 야, F2가 4고 F1이 2니까 계산하면 너가 2가 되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너 이거 기울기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울기는 2니까 넌 바로 2다라고 그냥 얘기해 주면 된다는 거야. 이게 의미하는 게 기울기다라는 사실만 알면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기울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정확하게 알아줘야 되겠다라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2학년 때 1차 함수를 한번 정리해볼게. 2학년 때 1차 함수. 자, 2학년 때 1차 함수는 여기에서 뭐가 달라지냐면 y는 ax에다가 뭘 붙여야? 플러스 b를 붙이지. 이게 뭐야? 플러스 b를 붙이는 행동이 뭔지 알아요?
Y
물론 y절편이 b라는 것도 맞는데 직선이 어떻게 될까? 직선. 원래 y는 ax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 근데 플러스 b를 붙이면 얘를 갖다가 위아래로 흔들어 주는 거예요. 직선 자체가. 위로 흔들면 b가 플러스 값이 되는 거고 아래로 내리면 b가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행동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면 y축 평행이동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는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야. 누구를? Y는 ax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 시킨 애야 라고 얘기하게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볼게. 예를 들어서 y는 x가 있다 이거야.
근데 나는 y는 x 플러스 2를 그리고 싶어. 그러면 원래는 0,0이었는데 0 들어가면 2가 되는 거지. 얘를 갖다가 두 칸 위로 당겨주는 거야. 그럼 모든 거에 대해서 다 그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선들이 그려진다는 거죠. 다 두 칸씩 올려주는 거죠. 전부. 그러니까 너가 2가 나오는 거지. 원래는 0,0이었는데 0,2가 되는 거지. 물론 네가 그래서 y 절편인 것도 맞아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은 y 절편도 생기지만 뭐 또 생기냐면 x 절편도 생기게 돼. 즉 그래프가 x축이랑 만나는 점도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 그럼 여기에서 이 x절편을 어떻게 찾을 거냐라는 거죠. Y절편은 뭐가 0이야? y절편은 x가 0이야. 그러니까 x에 0을 집어 넣어주면 2가 나와서 y절편이 2다라고 봐주면 돼. 그러면 이 x절편은 뭐가 0이지? Y가 0이야. 그러니까 y에다가 0을 넣어주는 거야. 이게 x절편을 찾는 방법이야. 암기를 하자는 게 아니야. 이걸 암기를 해버리면 x절편 찾아 그러면 x에다가 0을 넣어버리는 거야. 잘못하면. 암기해버리면. 근데 그래프를 보니까 x절편은 누가 0이야? Y가 0이잖아. 그러니까 y 0을 넣어야지 라고 당연스럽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래프 때문에. 그래서 y에다 0을 넣어주니까 아, x는 얼마가 되더라? 마이너스 2가 되더라. 이렇게 찾겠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제 공식화를 시키면, 자, y절편은 b가 된다는 건 알았어. 근데 내가 x절편을 구하고 싶어. 그럼 어디에다가 0을 넣겠다? Y에다가 0을 넣겠다. 그러면 넘기면은 마이너스 b가 되겠지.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걸 외울 필요가 있냐? 꼭 그럴 필요는 없어. 그냥 넣고 구해주면 돼. 암기할 공식은 아니야. 이해가 됐나요? 자, 그래서 1차 함수에서는 사실 이 정도만 알아도 웬만한 문제들은 거의 다 풀 수가 있어요. 물론 활용은 조금 달라. 활용은 그걸 갖다 우리가 뭐 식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대입을 해서 만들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발짝 더 나가면은 연립방정식이랑 1차 함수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알아야 돼. 당연히 힘들지. 알아? 그거는? 연립방정식 1차 함수. 잘 모르겠.
했는데 기억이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됐어요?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알아야 돼.
사실 우리가 지금 배우는 순서가 연립방정식을 배우고 1차 함수를 배워요. 그죠? 물론 1학년 때는 1차 함수를 먼저 배웠지만 방정식 배우고. 자, 연립방정식이라는 게 뭐냐면 x 플러스 y가 1이고 x 마이너스 y가 3이라고 해보자. 그럼 연립방정식은 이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x, y를 찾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얘네들을 갖다 어떻게 하냐면은 더하거나 빼거나 이러지. 그럼 여기서 지금 더한다라고 보면은 2x가 4가 나오는 거고 x가 2가 나와. x가 1을 집어 넣어보니까 y는 마이너스 1이 나와. 그러니까 이건 둘 다 성립하게 돼. 근데 얘를 갖다가 식을 조금 바꿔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고 얘 y는 이렇게 넘기면 x 마이너스 3이 돼. 당연히 너 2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고 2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이거는 직선에서 너도 만족, 너도 만족이잖아. 너 직선을 그리면 내려오는 직선이죠. 너 직선을 그리면 올라가는 직선이지. 그러면 이건 뭐냐면 둘을 모두 만족하는 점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교점이 되는 거죠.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이거 되니? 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의 해는, 여기에 해는, 여기 해는 여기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뜻하게 되더라라는 걸 알아야 돼. 근데 이게 학년이 올라갈수록, 고등학교로 올라갈수록 이걸 거꾸로 이해를 해. 이렇게. 우리한테 야, 교점의 좌표 구해봐 그러면 아, 연립방정식을 풀란 얘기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야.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아는 게 되게 중요해. 아, 이게 같은 걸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보는 게. 그럼 나중에 2차 함수가 나와도 마찬가지고 다른 어떠한 함수가 나와도 마찬가지야. 교점을 구해라. 2차 함수를 배운 다음에 직선이랑 교점 구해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연립방정식 풀겠다는 얘기야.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2차 함수랑 2차 함수랑 교점 구해 그러면 2차 함수랑 2차 함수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다 똑같아. 교점 구하라고 하는 것은 연립방정식을 풀란 얘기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맨 뒤에 나오는데 사실은 활용도로 보면 제일 많이 써. 맨 뒤에 나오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잘 알아둬야겠다라고 한다는 거야. 혹시 이거 왜 잘 이해 안 됐던 거 질문하고 싶은 거 있나? 없어요? 그럼 일단은 1차 함수는 이렇게 하고 이게 우리가 2차 함수를 하다 보면 결국에 1차 함수가 또 나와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정리를 계속 한 번씩 해주도록 할게요. 알겠죠?